상사의 사정으로 파리발령이 난 미국인 에밀리. Do you want to have lunch? No, I'll have a cigarette. I have a bad stomach. I have a previous engagement. 결국 혼자 근처에서 대충 끼니를 때우고 회사로 돌아오던 중에 그녀를 빼고 모두 윈 직원들 점심시간이 아니고 거의 회식 분위기인 듯? 야 진짜 사람 무한하게 회사 앞에서 절고 있네요 표정 너무 씁쓸해 떨린다는 티를 있는대로 내면서 우르르 들어오는 사람들 혹시 에밀리가 알아채지 못할까봐 굳이 먼저 인사를 합니다 음... 응. 에밀리가 모르는 단어를 쓰면 낄낄대는데 그녀는 굴하지 않고 낄낄이에게 질문합니다 어... Oh, um, it's a little term of endearment Like um, mon petit chou, la plouc 사람 눈을 똑바로 보고 애칭이라고 거짓말하는 끼리끼리 불로 공부 중이라 듣고 쓰기 정도는 가능했던 에밀리는 직원들이 그녀를 지칭하던 단어를 검색하지만 와 대박 싸가지들 oh, 퇴근 후 머리를 식히러 온 에밀리 I, I 크는 사과를 하러 왔다고는 하는데 You know, we are all a little a f 연구도 없는 아, 외국의 really? 상사 대신 온 직원이 무서워서 단체로 따돌렸다는 말인가요? Ideas, <laughs> here, we we harder, <laughs> 참신한 애가 오른바람에 열심히 하기 싫은 우리가 눈치 보인단 말이죠. 그, 그걸 워라벨이라고 포장했죠. <laughs> 감싸주는데도 너희는 틀렸다고 비난과 배척만 합니다. 그래도 yes, 대화라는걸 시도하려는 에밀리 yes. I mean, 너희 팔이 아름답다고 칭찬을 해 줘도 진짜 기분 잡치게 happy. 만드는 리크? Well, 참다참다한마디 참다 하는 에밀리에게 You came to Paris and you don't 레전드 사고방식을 보여줍니다. What arrogant? More ignorant than 언어와 문화 arrogant. 모두의 무지함을 시인하는 uh, 외국인에게도 끝까지 재석없게 구는 것이 예술이네요. 그래도 최소 1년은 함께 일해야 하는 동료이기에 먼저 Sorry, 사과를 하는 데인배 에밀리. 기분도 I'm 안 나쁘다면서 비난만 하는 에밀리. 건 도대체 뭐 때문인지 mm. 모르겠네요. 더 이상 tomorrow, 말을 섞고 에밀리. 싶지도 않은지 mm? 고개만 끄덕이는 에밀리에게 내일 보자며 떠나. 아. 다 끝까지 본인들 입맛에 맞추라고 하네요.